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감사합니다.
덕분입니다. 감사합니다. 자, 선지식의 가르침을 예, 나도 이렇게 실천하고 다른 사람에게도 잘 전해 줄 수 있는 방법은 뭘까요? 네, 이런 질문인데요. 자, 첫 번째, 여러분들이 개념을 명확하게 여러분들이 알아야지 이 개념을 통해서 실천을 잘 할 수 있어요. 실천. 자기 자신을 계속 체크해야 되거든. 내가 하나씩 제대로 실천을 하고 있는지. 그 다음에 두 번째, 이 개념 속에 표현법이 들어있어요. 즉, 언어 구사력에, 언어 구사력. 이 언어 구사력은 따라하기라 해서 무조건 반복을 많이 하셔야 돼요. 그래서 표현이 저절로 나오도록, 이게 저절로 나오도록 반복을 많이 하셔야 됩니다. 저절로 나오도록. 반복. 기본적으로 이제 이런 구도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개념을 명확히 안 해가면 실천할 때 제대로 하고 있는지 체크가 안 돼. 그래서 개념이 명확해야지 내가 제대로 하고 있나 안 하고 있나. 예를 들어서 하나만 해볼게요. 개념이 얼마나 중요한지. 자, 공부라고 이렇게 해보자고요. 그러면 공부해라 공부해라 하는데, 그럼 공부가 뭐냐 했을 때 내가 이 공부에 대한 이 개념이 분명하게 안 돼 있으면 공부를 제대로 하고 있는지 체크가 안 된다. 자, 공부가 뭐예요? 음, 공짜가 없음을
깨달아
음, 깨달아.
지혜와 법덕을
자, 요 일 번 공짜가 없음을 깨달아서, 그럼 공짜가 없음을 내가 깨달았나? 이렇게 깨달았나? 이렇게 체크하게 되는 거죠. 그럼, 그러면 여기다가, 여기다가 왜 공짜가 없을까? 왜 공짜가 없을까? 예. 지구는 인과 법칙으로 돌아가니까. 혹은 인연, 과보의 법칙, 이렇게, 이렇게도 표현해도 돼요. 그러니까 제일 먼저 공부하는 사람은 지구가 인과로 돌아가네 하는 거를 먼저 깨달아야 안 된다는 거죠. 깨달아야. 이걸, 이걸 이제 정확하게 하셔야 되니까, 이게 지금, <laughs> 이게, 이게 쉽지 않다고. 일 번이 쉽지 않다고.
예를 한번 들어볼게. 자, 그러면 내가 사용하고 있는 복사기 하나도 공짜가 없으니까 내가 복사기 썼으니까 복사비 천원 복전하면 였다. 이렇게 해야 되잖아요. 그러면 내가 화장실 가서 불 켜고 전기 썼지 물 썼잖아. 그럼 공짜가 없으니까 여기도 내가 천 원치 썼다. 그럼 천 원치 가서 복전하면 였든지 해야 될 거 아니에요. 이걸 실천한다면. 어. 예를 들면 내가 방에 잠을 잤다. 그러면 방에 잠자니 숙박비다 그러지? 숙박비. 숙박비 공짜가 없으니까 숙박비 뭐 만 원이라도 내야지. 이렇게 짜자자자자 이게 어마어마하다는 거지. 이 일 번 공부가. 네. 장난이 아닌 거지. 일 번 공부가. 음. 근데 그 다음에 이 번은 부지런이다 말이야. 부지런히.
부지런히 지혜와.
그 다음에 지혜하고 복덕하고 이걸 닦는 거니까. 그래서 제일 먼저 자신이 부지런히 하고 있다는 거지. 부지런히. 부지런히 여러분들이 얼마나 시간을 잘, 시간 활용, 시간 활용. 그 이런 것도 정확하게. 그 다음에 지혜. 지혜는 여러분 무엇이에요? 지혜. 네. 영의 가르침, 법식. 법식을 내가 잘 먹고 있나, 매일. 그 다음에 복덕. 하나는 직접, 직접 행동하는, 행을 하는 복이 있고, 간접 행하는 덕이 있고, 이렇게, 이렇게 개념 하나를 놓고 내가 정확하게 그 다음에는 먼저 알고, 그 다음에 실천이잖아요, 실천. 어, 실천 제대로 하나, 어마어마한 이거 하나만 가지고도 평생 내가 이걸 지금 아는 것을 실천하는 거지, 실천. 어마어마하니. 그래서 예, 내가 눈 밝은 선지식 만나서 전해줄 수 있으려면 이렇게 시, 실천을 내부터 해내야지. 그래서 제가 이야기를 해주잖아요. 예. 공짜가 없으니까 제가 삼십 년 동안 대부분 시간이 낮에는 부지런히 직접 몸으로 일을 했다 하잖아요. 부지런히 뭐 복 짓는 거. 근데 지혜는 뭐 새벽에 남은 잘 잘 때 다 자면 새벽에 일어나서 요건 공부하고 낮에는 이거 하고 그것도 부지런히 부지런히.
그게 실천을 왜 이걸 알았으니까, 왜 공짜가 없다는 걸 알았으니까. 그게 새벽 세 시에 일어나도 막 늦게 일어났다고. 예. 밤에 자는 시간은 기준을 열 시에 해놓아도 자는 시간은 내가 몇 시 자는지 잘 몰라. 음. 어쨌든 공부하다 보면 자게 되는 건 자는데 일어나는 시간은 꼭 정해놔놓고 두 시 반에 일어나. 늦으면 세 시까지, 세 시는 늦게 일어났다. 왜냐면 유일하게 내가 남의 함께 안 하고 혼자서 공부할 수 있는 시간이 그 새벽 시간이. 눈 뜨면 이제 함께 하는 시간이니까. 그래서 이런 게 이제 몸에 딱 배어 있어서 저기 자그마치 한 삼십 년 하면 이제 이게 부지런히 복 짓고 덕 쌓고 해놓은 농사가 있어서 그 나머지 인생에서는 그 먹고 사는 게 힘들지 않게 살아가는 거죠. 음. 그래서 아니, 어제는 그 우리 대두님이 한 번씩 제, 제가 애 뱉는 줄 알고 깜짝 놀라게 애가 떨어지게 하고 이러는데. <laughs> 어. 지금 그 스승님 지금 오창 지금 그 해결하려고 하고 있으니까 지금 알바를 열심히 하고 있지만 알바비를 안 받겠습니다. <laughs> 막 이렇게 말해가 아주 어제 놀랬거든 또. 왜냐하면 그 앞에는 자기가 뭐 저, 뭐 저 노트북 썼다고 어, 덕분 나눔에다가 뭐 만천 원인가 하고 또 뭐 방 뭐 썼다고 뭐 또 하고 이런 걸 다 해가지고 그게 나눔을 또 했더라고. 그래서 아니 일 분 공부를 지금 알고 하는 건가? 어. 그래서 그런 마음이 나온다는 게 공부를 실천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오창 해결이 좀 되고 나면 그때 예, 가서 알바비를 받으면 안 될까요? 지금 제일 어려울 때니까 알바비를 안 받겠습니다. <laughs> 뭐 이런 이야기를 해서 제가 놀래가지고 아니 그런 마음이 어디서 나오나 이렇게. 음, 그래서 그 마음 내가 받아들이겠다. 음, 이쁜 마음 그렇게 어제 이야기했는데 이렇게 이제 진짜 공부는 이렇다는 거지. 진짜 공부는 공짜가 없지. 깨달았지. 그러면 뭐라도 내가 그래서 낮에는 그 공짜가 없으니까 내가 밭이라도 하나 일구 상추 하나를 심어서 사람들에게 나눠줘야 되겠다. 이렇게 직접 행동하고 이렇게. 요거 하나만 봐도 와 선지식 가르침이 개념이 얼마나 중요한지 알게 되잖아요. 그지? 그래야지 체크가 되잖아. 바르게 하고 있나, 제대로 하고 있나, 그렇게. 그리고 이제 자꾸 이렇게 제가 이야기하잖아. 또 한 사람 있는 것 같이 계속 표현 연습을 해야 된다. 그렇게 하시면 음, 잘할 수 있을 거예요. 근데 이거를 여기서 여러분, 저, 저, 제가 늘 하는 것이 <laughs> 자기 칭찬을 하라는 거 아니에요. 요걸 꼭 하셔야 돼요. 그걸 우리, 우리는 그전에 확언명상이라고 뭐 이런 단어도 쓰고 자기한테 칭찬하는 걸 많이 힘을 부려야 되거든. 아, 내가 없으면, 내가 없어도 지구는 돌아간다. 그러나 내가 있으면 뭐 지구보다 훨씬 더 지구가 아름답게 바뀐다. 막 이런, 이런 아주 이런 것을 자기한테 불어넣으라는 거지. 불어넣고 나는 뭐 이렇게 무심을 가장 잘하고 뭐 또 나는 뭐 허용과 소용을 가장 잘하며 또 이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대두다. 뭐 이런 거 하라는 거 아니에요. 이거 왜? 힘을 불어넣으려고. 그래서 저는 이제 그런 거 했다고 내 이야기 해준 거 있지. 거울 앞에서 <laughs> 위대한 당신에게 해가지고 막 내, 내가 나를 보면서 당신은 위대한 인물이 될 것입니다 하면서 막 기운을 팡팡팡 이어줬다는 거예요. 예. 그래서 자기 자신에게 힘을 불어넣고, 왜냐면 이걸 결실을 가져오는 시간까지는 시간이 걸리는데 그때를 기다릴 때 계속 힘을 받으면서 가야 되거든. 그러면 상대방한테 뭐 칭찬이나 이런 힘을 받는 경우도 있지만 자기가 자기를 힘을 이어줘야지 계속 흔들림 없이 갈 수가 있거든. 음. 그래서 무엇이든 간절히 원했던 사람들은 될 때까지 했으므로 반드시 이루었지요. 당신은 위대한 인물이 될 것입니다. 당신이 이룩한 것은 모두 전 인류의 찬사와 존경을 받게 될 것입니다. 사람들은 먼 발치에서 당신을 보았다는 사실에 감격하게 될 것입니다. 막 이렇게 힘을 팍팍 불어서 <laughs> 예, 그런 그런 자기 자신한테 하면서 했다 이야기. 그래서 제일 중요한 게 여러분들 자기 칭찬으로 어, 나는 원래부터 잘했어 이럴 줄 알았어 하면서 막 기운을 이었어. 하나라도 한 것에 대해서 힘을 내야 된다. 마이너스 저 계산하면 안 돼. 학원을 세 개 하려고 했는데 뭐 두 개밖에 못 해서 한 개 못 했네 하고 한 개 못 했는데 가면 안 된다는 거지. 두 개나 했으면 두 개 했네. 안 그러면 두 개 못 했다에 가지 말고 오히려 그냥 하나는 했잖아 하고 이렇게 앞으로 가라는 거지. 어마어마하게 중요합니다. 삶의 자세에서. 자, 그런 것도 참고로 하시면 좋겠네요. 도움 됐어요? 덕분입니다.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감사합니다.